안녕하십니까, 원장쌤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2017학년도 수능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2017학년도 수능 문제 8등급 컷이 12점이네요. 이번엔 조금 높은데 12점인데 5문제 정도 맞추시면 12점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번, 2번, 3번 문제랑 주관식 22번, 23번 문제 이렇게 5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 문제 보면 역시 지수 문제네요. 지수 문제. 자, 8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승. 자, 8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승. 자, 역시 마찬가지로 8자를 딱 보는 순간에 아, 이거 2자와 관계 있다. 2의 몇 승이다? 2의 3승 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2승. 지수에서 곱하기는 뭉치면서 어떻게 한다? 더한다. 지수에서 곱하기는 뭉치면서 더한다. 그 공식처럼 외워두시면 이렇게 더하니까 얼마? 2의 1승. 따라서 답은 얼마? 2번. 자, 무슨 말이냐면 뭐 중학교 때도 배운 적이 a의 3승 곱하기 a의 2승 이렇게 하면 이 공식이 뭐죠? a의 3 플러스 2 해서 a의 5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2의 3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2승은 어떻게 이 숫자랑 이 숫자를 뭐 하면 된다? 더하면 됩니다. 더하니까 2의 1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번 문제는 지수 문제. 하다 보니까 2019학년도, 2018학년도, 2017학년도 1번 문제는 전부 뭐였다? 지수 문제. 거의 똑같은 형식의 지수 문제가 1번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로그 문제가 나오든지 지수 문제가 나오든지 1번 문제로 나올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그래서 1번 문제는 가볍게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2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번 문제 보시면 2번 문제는 집합 문제네요. 2번 문제 집합 A가 집합 B가 2, 4, 6, 8, 10. 집합 B가 2, 4, 6, 8, 10. 따라서 N, A, N, A 합집합 B. 자, 이번 문제 보면, 자, 여기서 중요한 게 N이 뭐냐면 넘버, 개수를 의미합니다. 개수. 그러니까 A와 B의 뭐 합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 이런 거죠. 자, 이렇게 숫자로 나타내는 게 원소 나열법, 뭐 글자로 나오는 게 뭐 x by x는 랄랄랄라 하는 게 뭐 조건 제시법, 그리고 우리가 하나 알고 있는 거 뭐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죠. 그림 그리는 걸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죠. 사실은 벤 다이어그램이 제일 쉽기 때문에 벤 다이어그램 그리기만 하면 거의 맞추는 거죠. 보시면 A하고 B하고 똑같은 게 2, 똑같은 게 뭐 4, 그래서 그 여기에다가 2, 4 적고, 안 적은 거 1, 3, 5 적고, 그 다음에 뭐 2, 4, 6, 8, 10 이렇게 적기만 하면 이제 셀루면 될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몇 개? 8개. 그래서 답은 2번 답은 쉽게 3번 알 수 있죠. 자, 이번에 그 n 넘버 개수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 따라서 집합 문제가 2번 문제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19학년, 18학년, 17학년 문제 2번은 다 무슨 문제다? 집합 문제겠죠. 2번은 다 집합 문제였습니다. 아, 그래서 1번은 뭐 지수 문제가 나오는 것 같고 2번은 집합 문제가 나오는 것 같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1번, 2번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쉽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으로 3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시면 3번 문제는 로그 문제가 로그 15의 3 더하기 로그 15의 5, 로그 15의 3 더하기 로그 15의 5. 자, 지수에서도 공식이 있듯이 로그에서도 공식이 있는, 로그에서 어떤 공식이냐, 로그 뭐 a의 b 더하기 로그 a의 c, 요렇게 밑이 똑같으면, 얘 이름이 밑인데 밑이 똑같으면 로그에서 더하기는 뭉치면서 어떻게? 곱하기. 그래서 어떻게 정리하면 로그 A는 한 번만 쓰고 이렇게 B, C 이렇게 쓰는 게 공식입니다. 그렇다면 얘도 그런 느낌이 나겠죠. 로그 15에 15에 15 같으니까, 밑이 똑같으니까 로그 15 한 번만 쓰고 위에 어떻게 얘랑 얘 곱하니까 얼마? 15. 로그에 15에 15. 자, 로그에서 또 공식이 하나 있죠. 어떤 공식이냐면 이 숫자와 이 숫자가 똑같으면 답은 얼마다? 1. 그래서 답은 어떻게? 1 되겠죠. 그래서 3번 답은 1번 되겠습니다. 로그 문제에서 공식이 두 개 나왔죠. 로그에서 더하기는 뭉치면서 뭐다? 곱하기다. 로그에서 요거와 요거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무조건 답은 얼마다? 1. 자, 간단한 공식. 영어에서 문장도 외우고 단어들도 뭐 하루에 몇백 개씩 외우고 몇십 개씩 외우는데 이 정도 수학 공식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그래도 수능을 푸는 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3번 문제도 가볍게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관식 22번, 23번 주관식 한번 풀어볼게요. 자, 주관식 22번으로 넘어와. 주관식 22번 문제는 보니까 5P 더하기 5C2 이렇게 나오죠. 5P 더하기 5C인데 그냥 P는 어떻게 하면 되죠? 요 숫자에서 요 숫자만큼 밑으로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5 곱하기 4, 5, 4, 20 이렇게 되는 거고, C는 어떻게 하는 거죠? 뒤에 거 팩토리니까 2 곱하기 1에 위에는 5P2로 변하는데 5P는 아까 한 것처럼 5 곱하기 4 이렇게 하니까 약분 약분 하니까 답은 얼마? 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더하니까 30. 그래서 주관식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4P2 하면 이 숫자에서 내려간다. 4 곱하기 3. 만약에 7P3 하면 어떻게 한다고? 이 숫자에서 3 내려갑니다. 7 곱하기 6 곱하기 5. 느낌 있죠? 그럼 만약에 8P4 하면 어떻게 한다? 이 숫자에서 4개 내려갑니다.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5. P 계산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C는 7C2 하면 어떻게 한다?
뒤에 거 factorial 2 곱하기 1, 위에는 7p2로 바뀌었으니까 아까 했죠. 7 곱하기 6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한번 더 할게요. 4c2 하면 어떻게 한다? 뒤에 거 factorial 위에는 4p니까 4 곱하기 3 이렇게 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22번 문제고, 자, 23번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23번 문제 보시면 23번 문제 fx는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플러스 3 f-2를 물었는데, 자, 미분 못하는 학생이 생각보다 있는데 너무 안타깝죠. 자, 3점인데 거의 한 10초 안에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자, 미분하라고 하면 f-x 미분 기호가 되게 많지만 요렇게 하면 얘가 미분 기호입니다. 미분 어떻게 한다? 그냥 되게 쉽습니다. 이 숫자를 앞으로 내리고 3, x 요 숫자보다 1 작게 3보다 1 작게 더하기 이 숫자를 밑으로 내리고 밑으로 내리면 3, 2, 2, 3은 6 되고 x에 얘 숫자보다 1 작게, 그리고 공식 상수항 숫자는 무조건 뭘로 표시한다? 0으로 표시한다. 숫자는 미분하면 얼마다? 숫자는 미분하면 무조건 0이다. 자, 끝났습니다. 미분했죠. 미분했으면 이제 할 수 있겠죠. 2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 2 집어넣으니까 2의 제곱은 4, 4, 3, 12 더하기 2 집어넣으면 2, 6, 12. 답은 얼마다? 24. 그런데 여기 2 집어넣으라고 하니까 2, 3은 6 먼저 하는 사람인데 지수에서는 지수가 더 힘이 셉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오면 2의 제곱 해주고 3을 곱해야겠죠. 뭐 이런 것까지 하냐 하는데 우리 8등급, 9등급 친구 중에 이 정도도 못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혹시라도 알고 있었는데 깜빡한 친구를 위해서 한 겁니다. 그래서 23번 답은 24 이렇게 됩니다. 자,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수능 치는 그날 끝까지만 공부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수학을 포기하는 친구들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수포자라는 말이 생겼잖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3등급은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3등급 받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1등급, 2등급, 3등급 받는 학생들이 적냐면 너무 많이 포기하고 하지를 않으니까 공부를.
끝까지 하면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뭐 영어랑 국어에 비해서 훨씬 더 좋은 등급, 사실은 수학이 다른 과목에 비해서 생각보다는 1등급 받기는 되게 어렵지만 뭐 3등급 정도는 다른 과목보다는 훨씬 더 받기가 쉬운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니까 끝까지 한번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